반갑습니다. 파란 토끼입니다. 정말 믿기진 않습니다만 노란 토끼가 제가 낸 미션을 성공시켰습니다. 솔직히 실패할 거라 예상하고 플롯을 짠 다음에 녹음까지 해놨었는데 다 쓸모없게 되었고 덕분에 이렇게 새롭게 녹음하고 있습니다. 노란 토끼 개. 어쨌든 성공은 성공이니 원래는 대판 까려고 했던 영상에서 칭찬할 건 칭찬하고 깔 거는 까는 영상을 선물로 주기로 했습니다. 라비리비를 모르시는 많은 분들은 왜 파란 토끼가 매번 이빨이 부셔지는지 잘 모르실 거라 생각하여 특별히 제작하는 이번 영상. 노란 토끼의 행동 패턴을 보면서 무엇이 잘 됐고 무엇이 안 됐는지 설명하여 파란 토끼의 심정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끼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체할 거 없이 얼른 가보도록 하죠. 이리스를 만나기 전부터 고난의 행군입니다. 시작부터 보스방까지 가는데 대략 삼 분 십오 초가 걸렸는데 십일 회차임을 감안하더라도 이백칠십 시간이나 플레이한 토끼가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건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전혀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 부적을 남발하는 행동은 눈뜨고는 못 봐주겠는데요. 예를 들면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 여기 말이죠. 확실한 비교를 위해 숙련된 파란 토끼의 플레이와 비교를 해보시면 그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런 기초적인 곳에서 시간을 잡아먹는다는 것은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기에 이 점을 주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의 행동 패턴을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버니 기억으로 버티기이며 두 번째는 리본 부스터 사용과 함께 부적 및 슈퍼 캐럿으로 버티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실력이 없는 노란 토끼는 첫 번째 방법으로 버티고 이후 안전한 상황에서 극딜을 넣는 것이 좋다고 판단됩니다만 왜 갑자기 두 번째 방법으로 고정됐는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특히나 부스터의 사용은 패턴이 끝난 이후 리본으로 극딜을 넣어야 할 타이밍에 계속 부스터 상태이기 때문에 딜을 넣을 수 없어 사용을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만 왜 굳이 사용을 했는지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쉬운 방법으로 패턴을 넘기며 쓸데없는 행동까지 한 점을 생각하면 오 점 정도밖에 줄 수가 없다고 여겨집니다. 바로 이전 패턴에서 말한 부스터 사용의 문제점이 여기서 나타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맨 왼쪽 또는 오른쪽에서 패턴을 피한 뒤 반대쪽으로 이리스를 밀쳐내고 극딜을 해야 하지만 부스터로 인하여 밀쳐내는 타이밍을 놓쳐 패턴이 꼬이거나 극딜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물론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기본적인 패턴 파괴를 제대로 못한다는 점은 충분한 감점 요인이 됩니다. 때문에 최종적으로 삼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못 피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여 버니 기억으로 패턴을 넘기는 행동은 매우 칭찬할 만한 행동입니다. 리본 부스터 사용 시 에리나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실력으로라도 피할 수는 있지만 한 번의 실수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최소한의 리스크로 패턴을 넘기는 행동은 완벽하진 않지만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되기에 팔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행동이 나왔습니다. 십 try 중에 단 한 번도 제대로 넘긴 적이 없는 패턴입니다. 이리스를 밀쳐내기 좋은 힐링 스태프로 한쪽 끝으로 계속 밀치면서 반대쪽 끝에서 날아오는 탄막을 피해야 합니다만 밀쳐내지를 않으니 대폭발이 맵 중앙에서 일어나 결국 부적을 쓰거나 맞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패턴을 숙지하지 못했다라는 점도 있겠다만 상황별 리본 공격 변경이 안됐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모든 try에서 레인보우를 거의 기본으로 쓰고 있었으며 미리 패턴을 생각하고 리본의 마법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 패턴을 눈으로 보고 난 이후에야 바꾸기 시작했으며 그마저도 레인보우 탄을 발사함으로 인해 이미 리본의 마력이 얼마 없는 상태에서 패턴 파괴가 제대로 안됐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음 패턴이 무엇인지에 대한 숙지 미숙, 추가로 리본 마법을 적재적소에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점은 아무리 쉴드를 쳐주고 싶어도 칠 수가 없었습니다. 본인은 인정 안하겠지만 일 점 더 아까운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페이지와 삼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있는 이 패턴은 사실상 십일 회차에서 보고 피한다는 것은 저로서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버니 기억을 이용해 버티거나 차라리 맞는다는 전제하에 극딜을 넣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위에 두 가지 방법을 전부 사용하기도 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멀리서 부적과 슈퍼캐럿으로 버티다가 맞으면 그제서야 딜을 하러 이리스한테 접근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경우 데미지는 다 받으면서 딜은 제대로 못했기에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판단을 못하고 우물쭈물한 모습에서 감점을 받아 칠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 페이지와 삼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있는 이 패턴은 가만히 서있기만 하면 맞지 않는 패턴입니다. 단순히 가만히 있지 않고 슈퍼캐럿이나 코코아 봄으로 소소한 딜을 했다라는 점은 칭찬할 만한 행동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리본은 가만히 있거나 부스터를 써거나 둘 중 하나인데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선 유도성이 있는 힐링 스태프로 짤짤이 딜을 넣고 내려왔을 때 다른 마법으로 공격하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아쉬운 마음이 들지만 결과적으로 구 점을 주었습니다.
도대체 왜 일 phase, 이 phase 패턴은 잘해놓고 이 phase, 삼 phase 패턴은 뻘짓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Hitbox Down이라는 배지를 착용 시 미세 컨트롤을 이용해 사각형과 사각형의 틈새 사이로 피하는 것이 가능해지는데, 만약 버니 기억과 부적이 전부 없었다면 시도해볼 만한 행동이었습니다만 대부분의 상황에선 둘 다 있었습니다. 에이치피가 일이 남는 상황이 되더라도 곧바로 이리스 분신 패턴에서 체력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리수를 둘 필요가 전혀 없는 패턴이었습니다. 미션이 너무 쉬워서 저런 걸 시도한 걸까요? 괘씸죄로 영 점을 줄 것이며 다음 미션은 노피격 미션으로 줘야겠습니다. 맵 끝에서부터 서서히 자신을 향해 조여오는 형식의 이 패턴은 내가 먼저 움직이면 회피할 공간이 넓지만 가만히 있는다면 피할 수 있는 공간만 줄어들 뿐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끝을 오가며 빠르게 틈새 사이로 피했다면 더욱 안전하게 피할 수 있었겠지만 탄막이 자신에게 가까워져서야 피할 공간을 찾으려 하니 당연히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부적이나 슈퍼캐럿이 있다면 아끼지 않고 쓰는 모습을 한두 번 보였기에 약간의 선방을 한 점을 고려해 삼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패턴을 다 설명하고 싶었지만 중복되는 내용이 생각보다 많아 중점적으로 눈여겨본 패턴들을 위주로 설명하였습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지나가던 누군가 이 영상을 보고 노란 토끼도 충분히 잘했는데 왜 이리 점수를 짜게 줬냐, 넌 뭐 얼마나 잘하길래 이렇게 평가하냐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제가 직접 플레이한 십일 회차 이리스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